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골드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여기서 살아나면 십만 원 충분히 간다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날씨가 추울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삼전이 글로벌 top class 기업의 명성을 유지하고 있지만 유독 이 나라에 대해서만 힘을 못 쓰고 있는데요. 이 나라가 혹시 어디인지 아시나요? 아마 삼전의 주주분이라면 대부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바로 중국이 되겠습니다. 중국에서 삼전은 그야말로 폭망 수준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난 이십일 년 말에 한종희 부회장 직속으로 중국 사업 혁신팀까지 만들어서 현지 분위기 반전을 꾀했는데요. 하지만 일 년간 뚜렷한 성과 없이 실패에 그쳤습니다. 스마트폰 점유율은 여전히 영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고요. 중국 판매 법인은 오히려 칠 년 만에 적자로 돌아선 것으로 나타나서 위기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삼전의 중국 판매 법인은 지난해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 이조 육백억, 그리고 누적 손실 삼천백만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스마트폰을 비롯해서 냉장고, 티비 같은 가전 판매까지 부진한 성과를 기록한 영향으로 삼 분기에만 육백억 원의 순손실을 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역시 전 세계적으로 가전 수요가 정체되어 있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삼전의 중국 판매 법인은 순손실을 만회하지 못했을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 경우에 삼전은 이천십오 년 이후에 무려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중국에서 적자를 기록하게 되겠습니다.
삼전의 중국 판매 법인은 중국 현지에서 삼전 스마트폰과 티비 같은 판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삼전은 지난 이천십삼 년 중국에서 이십오조에 달하는 매출을 기록을 했는데요. 당시에 스마트폰 점유율은 이십 퍼센트를 웃돌아서 현지 시장 일 위를 차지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매출은 십분의 일로 쪼그라들었고요. 점유율은 영 퍼센트대로 추락을 해버렸습니다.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순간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삼전의 위기는 이천십사 년부터 감지가 됐었는데요. 그 이유가 혹시 뭔지 아시나요? 그쵸? 샤오미와 화웨이 그리고 오포 같은 중국의 토종업체들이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서 우리 삼전을 위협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사 년 매출액은 전년 대비해서 구조 원가량 줄어든 십육조 원대에 그쳤었고요. 십육 년에는 팔조 원, 그리고 이십 년에는 이조 원대로 폭삭 주저앉아버렸습니다. 특히 십육 년에는 갤럭시 노트 세븐 발화 사고와 그리고 사드 제재 등으로 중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불매운동이 크게 일어난 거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결국 스마트폰 분야에서 지난 이천십팔 년에 영 점 팔 퍼센트로 추락한 후에 시장 점유율이 영 퍼센트대에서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스마트폰 시장 규모 자체도 지난해 하반기에 코로나십구 봉쇄 등의 영향으로 이십 퍼센트 넘게 줄어들었다는 점을 감안하게 된다면 삼전의 어려움은 더욱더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경쟁사인 애플이 중국 시장에서 선전하고 있다는 점은 우리들에게 너무나 뼈아픈 일인데요. 애플은 중국 기업들을 제치고 점유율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애플은 지난해 구월 아이폰 십사를 출시한 이후에 칠 주간 판매량 일 위를 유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시월 말 기준으로 점유율은 이십구 퍼센트로 이 위인 중국 업체 비보보다도 십삼 포인트가량 높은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것 덕분에 애플은 지난해 사 분기에 삼전을 제치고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 일 위 자리도 꿰찬 게 되겠습니다. 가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중국 스마트 티비 시장 점유율은 샤오미와 하이센스가 각각 십사 퍼센트로 공동 일 위에 올랐고요. 스카이워스와 티씨엘이 십일 퍼센트로 공동 삼 위, 그리고 소니와 샤프가 팔 퍼센트로 공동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어서 창홍이 칠 위, 그리고 우리 삼전이 육 퍼센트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삼전이 기술력 측면에서 강점을 가진 프리미엄 제품마저도 시장 점유율이 십 퍼센트 중반에 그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중국 내에서 초고해상도 티비 분야에서 우리 삼전이 삼십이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한 것과 비교를 하면 상당히 저조한 성적이 되겠습니다. 프리미엄 가전 이미지도 현지에서는 삼성과 엘지가 아니라 독일과 이탈리아 같은 유럽 브랜드들이 꿰차고 있습니다. 입지가 애매해진 삼성과 엘지의 가전은 자연스럽게 중국 소비자들에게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한종희 부회장의 야심작인 중국 사업혁신팀이 출범 일 년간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했다고 말할 수 있겠고요. 중국 시장을 위한 제품과 브랜드, 유통망, 그리고 인력, 투자 등을 총괄하기 위해서 조직은 됐지만 위기에 놓인 중국 사업의 돌파구를 전혀 찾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한종희 부회장은 중국 시장의 봉쇄가 길어지면서 비즈니스 기회가 많지 않았지만 휴대폰과 냉장고 등으로 어떻게 새롭게 접근하느냐, 그리고 어떤 것을 갖고 접근하느냐 해답은 찾았다고 하면서 해답을 제품과 유통에 맞추고 대책을 세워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적용할 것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지금 당장에는 중국 시장 내에서 삼전이 과거의 명성을 찾는 것이 어려운 일일 수 있겠지만 비록 힘들더라도 삼전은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중국 시장에서 자리를 잡고 다시 회복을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중국 시장이 살아나게 되면 삼전의 주가도 충분히 십만 원 이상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여러분과 저의 멋지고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삼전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